안녕하세요. 빨래맨 인사드립니다. 우리 사장님들 어떻게 승무패는 다 베팅하셨는지 여덟 시 이십 분까지요 사장님들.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승부식 베팅 내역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사장님들. 이게 제 첫 번째 베팅이에요 사장님들. 아, 사장님들 그리고 영상 보시면 우측, 우측 화면 하단에 구독이란 글씨 나오거든요. 구독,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. 제 영상이 도움이 안 되시더라도 한 번씩 그래도 도움 안 되는 영상 봐, 보시면은 도움이 안 될 수가 없어요 사장님들. 응? 쟤는 택도 없이 저렇게 샀네 하면 저, 저 폴더는 지워버리면 되는 거니까. 그 어제 마지막 승부패 만 이천 원짜리 픽에서 영상 맨 마지막 부분에 두 폴더 축구 두 폴도 베팅한 거 보여드렸잖아요. 파리 햄무 단통을 잘 물었는데 햄무 삼 점 칠 배나 되는 걸, 야, 누가 봐도 그니까 호펜하임이 승이었는데 괜히 퀼른한테 꽂혀가지고 퀼른 풀에는 사람 바람에 오 대 떡으로 발려버렸어요. 그래갖고 개박살 났죠. 그거 퀼른 완전. 일단 제 첫 승부식 배팅 내역이에요 사장님들. 경남, 나 저번에 경남 이거 오박, 오박 갔는데 십 대 십일로 쌓아놓고 일 대 영으로 이기고 하다가 한 골 먹혀갖고 일 대 일로 끝난 그 경기잖아요. 그리고 바로 오늘 경기하는 건데, 아, 이 경남은 믿으면 안 될 것 같아요. 경남 선수보다도 그 감독 쓰레기예요, 쓰레기. 진짜 설기현. 물론 우리나라는 제가 볼 때는 심판이 자주우지하는 것 같아요, 진짜로. 심판이 한 구십구 퍼센트 정도의 경기를 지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우스갯소리로 뭐 페널티 박스 안에서 반칙 나오면은 입금해라 입금해라 막 그러잖아요, 심판한테. 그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니에요. 어, 안산 뿌렌 요꼬마리 샤프로. 요꼬마리 일 등하고 거리 완전 멀어졌죠. 그래갖고 뭐 얘네 요꼬마리가 문제인 것 같아요. 내가 볼 때는. 지들이 뭐 이기고 싶으면 이길 수도 있는 거고 그렇게 열심히 안 찰 것 같아요. 그리고 샤프로 프렌, 그리고 리버풀 도르트문트는 생승. 원래 생승 이런 거 초이스 안 하는데 배당이 너무, 너무 없다 보니까, 음, 생승 두 폴도 리버풀 일 점 이이 배, 도르트문트 일 점 삼이 배. 이거 마켓 플러스 시켰더니 일곱 배 되더라고. 일곱 배. 이렇게 네 폴도 열네 배 이만 원 갖고 십사만 원 되는 거고요. 근데 진짜로 위에 거 두 개 맞춰놨는데 밑에 거 두 개 중에 하나가 부러지면 진짜 열받죠. 이런 똥배는 안 가시는 게 좋아요 사장님들.
그리고 두 번째 베팅 영상이에요. 베팅 내역이에요. 두 번째. 리버풀 이거 와포드 감독 바뀌었다잖아요. 갖고 열심히 살 것 같아요. 갖고 큰 점수차로 지면은 음, 그래도 좀 감독이 바뀐 상황인데 좀 그렇지 않나 싶어갖고 음, 리버풀이 그냥 똥줄로 이길 것 같아요. 햄무. 그 도르트문트도 오늘 주전이 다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는데 마인츠가 은근히 끈끈해요. 근데 마인츠 전경기 정배받고 뒤졌죠. 역전패 당한 것 같은데 오늘 끈끈하게 찰 것 같아갖고 도르트문트도 햄무. 그 프라이부르크, 유일하게 프라이부르크가 지금 리그에서 패가 없어요, 사장님들. 뭐 뮌헨도 패 있고 돌문도 패 있고 뭐 라이프치히도 패 있고 다 있는데 이 프라이부르크만 지금 패가 없어요. 제가 볼 때도 홈이 있고 그러니까 지진 않을 것 같아요. 뭐 라이프치히는 지금 경기력이 막 들쑥날쑥 하잖아요. 크게 이겼다가 비겼다 뭐 졌다 막 그래갖고 믿음이 안 가요. 그 리버풀 햄무, 돌문어 햄무, 프라이부르크 프렌, 이 세 폴드의 배당 굉장히 좋아요. 이 스물네 배가 넘죠. 이렇게 베팅했고요. 또 하나 돌문어 햄무, 맹구 햄무. 아, 이거 맹구 진짜 나랑 사다 진짜 안 맞는 팀인데 한 번 더 믿어보기로 하고 한 번 더 가봤어요. 음, 똥줄로 이겨라 하고 그냥 맹구 햄무. 에이씨 밀란도 햄무. 밀란 같은 경우 제가 알기로는 지금 코로나 여파가 터졌대요. 지금 선수들한테. 그래갖고 지금 음, 온전한 일 군이 다 못 나온다는 것 같더라고요. 그 한 일 점 오 군 정도 그렇게 나온다는 것 같은데, 그래도 헬라스가 좀 그렇게 끈끈한 팀도 아니고 제가 볼 때는 밀란 또 홈이고 그러다 보니까 그래도 이기지 않을까 싶어갖고 햄무를 초이스하게 됐습니다, 사장님들. 이게 세 경기 햄무 초이스 했더니 사십사 배가 넘어요, 사장님들. 이렇게 베팅 내역 참조 좀 하시고요. 그리고 로또 폴더, 로또 폴더. 아까 돌문 햄무, 레, 저거 레스터 맹구 햄무, 뭐 밀란 햄무 그 세 폴더에 네 경기 더 초이스 시킨 건데요. 볼프스부르크도 뭐 상황이 지금 계속 일 위 달리고 있다가 어, 연패하는 바람에 내줬죠. 어, 이, 이, 이길 것 같아요. 배당도 잘 받았어요. 그리고 노리치 브라이턴, 이거 생으로 깔려다가 그냥 핸승으로 까버렸어요. 브라이턴 핸승으로요.
헨승 내가 볼 땐 이거 네 배를 넘게 줘야지 되는 그런 상황 같은데 삼 점대 헨승 배당을 줬어요. 갖고 브라이튼 호프 앨비언 헨승으로 물게 됐고요. 샤오하고 리즈는 그냥 손잡고 무승부 캐라고 무승부 베팅하게 됐고, 소시, 소세지하고 마요르카, 마요르카, 마요르카도 못하지 않아요 요즘에. 그 원정에서 지키기로 가면은 지지 않을 것 같아갖고 수비적으로 가겠죠 아무래도. 뭐 소세지는 또 리, 저거 유럽 한가고 또 나가야 되니까는 그 마요르카가 지지 않을 것 같아갖고, 마요르카 풀엔이 이 점 칠 배예요 사장님들. 음, 배당은 너무 좋죠. 그 이렇게 일곱 폴도 초이스 했더니 삼천팔백 배. 아, 이거 하나 들어왔으면 좋겠네요 우리 사장님들. 그죠? 제 베팅 내역 다시 보여드릴게요. 사장님들 오늘같이 경기 많은 날 무조건 진짜 초저녁부터 있는 경기 이렇게 초이스하다 보면은 맞히면야 괜찮은데 못 맞히면은 사장님들 깊어요. 깊으면은 복구하기가 힘들거든요. 뭐 이렇게 경기가 많은 날은 맞히기가 더 힘들어요 사장님들. 너무 초이스할 경기들이 많다 보니까 이것도 이 경기도 좋아 보이고 저 경기도 좋아 보이고 그러다 보니까 경기가 많은 날은 더더욱 맞히기가 힘들어요. 조심하셔야 돼 진짜로. 저 같은 경우 오늘 경기가 많아갖고 딱 두 폴드만 찍어서 베팅하려고 했더니 아, 두 폴드는 배당이 너무 안 나오는 것 같아갖고 이렇게 세 폴드 위주로 지금 초이스를 하게 됐어요. 우리 사장님들은 제 영상 보시면 이렇게 베팅 내역 참고하셔갖고 두 폴드 위주로 두 폴드만 가져가세요 진짜로. 두 폴드. 제 베팅 내역 보시고 도움이 되시는 경기만 쏙쏙 뽑아갖고 두 폴더만 진짜로. 세 폴더도 많아요 사장님들. 두 폴더만 진짜 두 폴더만 가져가세요 사장님들. 그래야 이겨요 사장님들. 두 폴더 가져가도 못 맞히는데 진짜 이기는 게임 하셔야 되니까 두 폴더로 승부를 보셨으면 좋겠어요 사장님들. 그럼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 사장님들. 수익 많이 내세요. 그리고 참 날씨가 너무 쌀쌀해졌어요. 우리 사장님들 건강 좀 챙기시고요. 감사드립니다.